덴마크의 한 회사 휴게실에서 두 명의 남녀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성이 외국 남성에게 권유하며 손을 내밀자 그는 무시하는 발언을 하며 나가버리는데요. 어떤 사연이길래 이리도 차가운지 지금부터 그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의 서비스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안데르스입니다. 회사에서 고객들의 응대를 담당하고 있죠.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커피 한 잔으로 변한 제 시각과 회사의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유럽식 커피 문화를 굳게 믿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직접 원두를 갈고 정성스럽게 내린 커피의 깊은 향을 즐겼죠. 저에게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었어요. 커피의 쓴맛이 혀끝에서 춤추는 느낌, 완벽하게 추출된 깊고 진한 풍미. 그게 진짜 커피였어요. 그런데 인스턴트 커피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저에게 그건 커피에 대한 모독이었죠. 어느 날 아침, 일을 시작하기 전 커피를 마시려고 탕비실로 들어서는데 익숙하지 않은 향이 코끝을 스쳤어요. 고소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한 이상한 향이었죠. 무슨 냄새인가 싶어 둘러보니 얼마 전 새로 입사한 한국인 직원 소영 씨가 작은 컵에 인스턴트 커피를 타고 있었어요. 컵 안에서는 황갈색 액체가 부드럽게 섞이고 있었죠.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이건 커피가 아니에요. 그냥 설탕물 같은데요. 제 말에 눈을 크게 뜨던 소영 씨는 전혀 개의치 않는 듯 웃으며 저를 바라봤어요. 한 번이라도 마셔보셨어요? 맛도 안 보고 판단하는 건 조금 불공평하지 않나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저는 나름대로 개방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건 좀 다르다고 느꼈어요. 그래도 소영 씨가 내미는 컵을 보니 그 태도가 너무 당당하면서도 부드러워서 거절하기가 애매했어요. 결국 깊은 한숨을 내쉬며 컵을 받아들고 작은 한 모금을 삼켰어요. 어떻게 커피에서 이런 맛이 나지? 처음 마셔본 감상이었어요. 커피를 마시자 입안이 달콤함으로 가득 찼어요. 크리미한 질감이 혀를 감싸고 쓴맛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얼굴을 찌푸렸어요. 아니요. 이건 절대 커피가 아니에요. 소영 씨는 가볍게 웃으며 자신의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요. 맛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 커피가 가지는 의미도 있거든요. 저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무슨 뜻일까요? 커피는 그냥 커피일 뿐인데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상한 말을 하는 소영 씨에게 말했습니다. 이런 건 다시는 먹지 못하겠네요. 그렇게 저는 소영 씨를 무시하며 탕비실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소영 씨의 커피 습관을 계속해서 눈여겨보게 되었어요. 저처럼 서둘러 커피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녀는 아주 천천히 정성스럽게 커피를 타더라고요. 뜨거운 물을 붓고 젓가락으로 부드럽게 저으며 커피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리는 모습이 마치 하나의 작은 의식 같았어요. 더 신기한 건 그녀가 커피를 다른 사람들에게 건네는 방식이었어요. 컵을 두 손으로 꼭 감싸 쥔 채 따뜻한 미소와 함께 전해주었죠. 그걸 받은 동료들은 언제나 미소를 지으며 감사를 표했어요. 커피 한 잔을 받았을 뿐인데 마치 오랜 친구에게서 선물을 받은 것처럼 보였어요. 어느 오후, 저는 탕비실 구석에서 우연히 그 장면을 지켜보게 됐어요. 소영 씨가 또 다른 동료에게 믹스 커피를 건넸고 그 동료는 기쁘게 커피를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몇 분 동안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죠. 마치 그 짧은 순간이 하루의 여유를 선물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는 팔짱을 끼고 고민에 빠졌어요. 정말 저 커피 때문일까? 아니면 뭔가 다른 의미가 있는 걸까? 저는 단순히 인스턴트 커피를 가볍게 무시했지만 어딘가에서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소영 씨가 만들어낸 그 따뜻한 분위기, 동료들이 커피 한 잔으로 더 가까워지는 모습. 저는 아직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단 하나 분명한 게 있었어요. 저는 처음으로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궁금증을 해소하는 날이 왔어요. 회사에서는 중요한 고객 서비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저와 동료들은 여러 나라의 고객을 상대해야 했는데 특히 한국 고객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뭔가 잘 맞지 않았어요. 한국 고객들은 저희가 응대하는 방식에 만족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와 동료들은 효율성과 프로페셔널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상담이 시작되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고 문제를 빠르게 해결한 뒤 짧고 간결하게 마무리했죠. 하지만 한국 고객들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어요. 질문을 받아도 바로 답하지 않고 주저하는 경우가 많았고 눈길을 주고받으며 망설이는 듯 했어요. 뭔가 더 궁금한 게 있는 것 같았지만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점점 답답해졌어요. 대체 뭐가 문제일까? 그때부터 소영 씨가 저희의 상담 방식을 유심히 지켜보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어요. 한국에서는 비즈니스 관계를 맺을 때 신뢰를 먼저 쌓는 게 중요해요. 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대화가 딱딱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심하면 거리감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는 미간을 찌푸렸어요. 하지만 저희는 전문가잖아요.
고객을 돕기 위해 있는 거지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자 소영 씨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에서는요, 일과 관계를 분리하지 않아요. 작은 행동 하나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커피 한 잔을 나누는 것만으로도요. 저는 눈썹을 살짝 치켜 세웠어요. 그래서요? 지금 커피 한 잔 주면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질 거라는 거예요? 소영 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단순히 커피 때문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 행동 자체예요. 당신을 고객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저는 팔짱을 끼고 고개를 저었어요. 이론적으로는 멋있게 들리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러자 소영 씨가 제안을 했어요. 그럼 한 번만 해보는 건 어때요? 제가 커피를 준비할 테니까 고객들에게 직접 건네보세요. 회의 전에 말이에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여전히 확신은 들지 않았지만 사실 다른 대안도 없었어요. 게다가 요즘 회의 분위기가 점점 답답하게 느껴지고 있던 참이었거든요. 혹시 정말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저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좋아요. 딱 한 번만 해보죠. 그런데 효과 없으면 다시 원래 방식대로 할 거예요. 소영 씨는 환하게 웃었어요. 그거면 충분해요. 소영 씨는 자신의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어요. 그래서 직접 맥심모카 골드를 준비해서 방문한 한국 고객에게 건넸어요. 컵을 두 손으로 공손하게 내밀며 따뜻하게 웃었죠. 고객은 예상치 못한 듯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커피를 받았어요. 그리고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면서 소영 씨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장면을 가만히 지켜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보통 이런 미팅은 딱딱하고 형식적이었어요. 그런데 단 한 잔의 커피가 분위기를 바꿔놓았어요. 고객의 표정이 한층 부드러워졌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설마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거였을까? 회의가 진행될수록 저는 더 놀라웠어요. 처음엔 조심스럽게 말을 아끼던 고객이 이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적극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눈도 자주 마주치고 긴장된 침묵도 훨씬 줄어들었어요. 평소라면 어색한 정적이 흐를 타이밍인데 오늘은 그런 순간이 거의 없었어요. 그날 오후 또 다른 한국 고객이 상담을 위해 찾아왔어요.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조용히 커피 스테이션 쪽으로 발길을 옮겼어요. 이번엔 제가 직접 커피를 준비했어요.
뜨거운 물을 붓고 천천히 저어가며 커피가 잘 녹도록 했어요. 소영 씨가 했던 방식 그대로 따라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고객에게 커피를 건넬 때도 소영 씨처럼 두 손으로 정성껏 내밀었어요. 고객의 눈이 순간 동그랗게 커졌어요. 그러더니 작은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고개를 숙이고 커피를 받아들였어요. 한 모금 마신 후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저를 바라보았어요. 그 순간 묘한 성취감이 느껴졌어요. 아주 작은 행동이었지만 분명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고객이 한층 편안해 보였고 대화도 한결 수월했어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단순히 커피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요. 저는 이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있었어요. 그냥 커피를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짧지만 따뜻한 순간을 나누는 그 과정이 좋았어요. 그동안 저는 고객 서비스 기술을 갈고 닦는데 집중해 왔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기술이나 효율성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이었어요. 고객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인사를 하고 나가자 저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커피 스테이션 쪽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남아있는 맥심모카 골드 몇 개가 눈에 들어왔어요. 혹시 이 커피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걸까? 그날 저녁 사무실은 평소보다 훨씬 조용했어요. 직원들은 대부분 퇴근해서 늘 들리던 대화 소리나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도 사라졌어요. 형광등 불빛만 희미하게 책상을 비추고 있었고 저는 모니터를 바라보며 피곤한 눈을 비볐어요. 아직 마무리해야 할 보고서가 몇 개 남아 있었지만 몸은 이미 한계였어요. 그래도 끝내야 했어요. 그때 조용한 공간을 가로지르는 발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고개를 들어 소리가 난 쪽을 바라봤어요. 소영 씨가 뜨거운 커피 두 잔을 들고 다가오고 있었어요. 아무 말 없이 제 책상 위에 한 잔을 내려놓고 그녀도 맞은편 자리에 앉았어요. 맥심모카 골드의 달콤하고 진한 향이 공기 속으로 퍼졌어요. 잠깐 쉬셔야겠어요. 소영 씨가 제 앞으로 커피를 조금 더 밀어주며 말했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잖아요. 저는 테이블 위에 커피를 잠깐 바라보다가 소영 씨를 쳐다봤어요. 솔직히 저는 인스턴트 커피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특히 이렇게 달고 크림이 잔뜩 들어간 커피는 더더욱요. 그런데 오늘은 뭐랄까, 그냥 거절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녀가 내미는 방식 때문이었을까요? 강요하지도 않고 부담스럽지도 않았어요.
그저 조용하고 따뜻한 분위기였어요. 한숨을 쉬며 컵을 집었어요. 손끝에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가 천천히 퍼졌어요. 소영 씨는 자신의 컵을 감싸 쥐며 말을 이었어요. 한국에서는 커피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에요. 수고하셨어요. 고마워요. 괜찮아요. 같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피곤하거나 힘든 사람이 있으면 커피 한 잔 건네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당신을 보고 있어요. 당신의 노력을 알아요. 저는 커피 속을 바라봤어요. 옅은 갈색 액체 표면 위로 작은 거품이 떠올랐어요. 사실 저는 커피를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저에게 커피란 철저히 맛과 품질에 대한 것이었어요. 좋은 커피라면 당연히 진하고 정성스럽게 내려야 했죠. 원두의 품질과 추출 방법, 온도까지 모든 과정이 중요했어요. 그런데 소영 씨에게 커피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커피는 사람을 연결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조용히 한 모금 마셨어요. 익숙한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어요. 더 이상 단맛이나 크리미한 질감에 집중하지 않았어요. 그보다는 이 커피가 담고 있는 의미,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배려와 온기가 먼저 느껴졌어요. 이렇게 단순한데 이상하리만큼 위로가 됐어요. 소영 씨는 제가 커피를 마시는 모습을 보고 피식 웃었어요. 그렇게 나쁘진 않죠? 저는 작게 웃으며 컵을 내려놓았어요. 아직도 너무 달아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하지만 덧붙였어요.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소영 씨는 만족한 듯 의자에 몸을 기대며 말했어요. 그거면 충분해요. 그 후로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커피를 마셨어요. 그저 조용하고 편안한 시간이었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무겁고 차갑게 느껴졌던 사무실이 이젠 더 이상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루 종일 쌓였던 피로가 조금은 가벼워진 것 같았어요. 저는 문득 소영 씨를 바라봤어요. 단순히 새로운 동료라고만 생각했던 그녀가 다르게 보였어요. 그냥 함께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를 다른 시각으로 보는 사람 같았어요. 차갑고 형식적인 공간 속에서 따뜻함을 가져다주는 사람. 맥심 모카 골드가 단순한 인스턴트 커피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이 커피에는 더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지도 몰라요. 처음엔 아주 작은 변화였어요. 습관이 살짝 바뀐 정도였죠. 예전 같았으면 고객이 제 앞에 앉자마자 바로 노트북을 열고 본론부터 꺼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저는 먼저 커피 머신 쪽으로 걸어갔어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어느 날 아침 맥심모카 골드 봉지를 들고 고객에게 물어봤어요. 한국 고객은 살짝 놀란 듯 눈을 깜빡이더니 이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커피를 타면서 고객을 흘끗 봤어요. 뜨거운 물을 붓고 천천히 저으면서 자연스럽게 관찰하게 됐죠. 그런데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고객의 어깨가 살짝 풀어졌어요. 표정도 부드러워졌고요. 제가 커피를 두 손으로 건네자 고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컵을 받아들였어요. 우린 아직 업무 얘기를 시작도 안 했는데 뭔가 분위기가 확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이 방식을 습관으로 만들었어요. 회의가 있든 고객을 만나든 항상 커피 한 잔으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변화는 확실했어요. 예전처럼 딱딱한 분위기가 사라졌어요. 대화가 훨씬 자연스럽게 흘러갔고 특히 한국 고객들은 눈에 띄게 편안해 보였어요. 조금 더 솔직하게 의견을 나누기도 했고요. 이런 변화를 눈치챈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너 요즘 커피 타는데 시간 많이 쓰네. 동료인 라스가 장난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저는 어깨를 으쓱하며 답했어요. 효과 좋아. 믿어봐. 놀랍게도 동료들도 조금씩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저 호기심이었겠죠. 고객들의 반응을 보면서 흥미를 느꼈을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도 커피를 건네기 시작했어요. 어색하고 낯설어 보였던 동료들도 점점 자연스럽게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사무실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탕비실은 단순히 커피를 마시고 바로 나가는 공간이 아니었어요. 이젠 동료들이 조금 더 머물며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 됐어요. 평소엔 인사만 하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커피를 저으면서 가볍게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크게 의미 없어 보일 수도 있는 시간이었지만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커피 머신 앞에서 커피를 타고 있는데 소영 씨가 다가왔어요. 잠시 저를 지켜보더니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연습 많이 하셨네요? 저는 장난스럽게 웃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소영 씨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물었어요. 이번엔 고객분 드리려고요? 저는 컵을 한 손으로 들어올리며 작게 웃었어요. 아니요. 이번엔 소영 씨 드리려고요. 한국식으로요. 소영 씨의 눈이 잠깐 커졌다가 이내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리고 두 손으로 공손하게 컵을 받아들였어요. 조심스럽게 한 모금 마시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쁘지 않은데요, 안데르스. 꽤 괜찮은데요.
저도 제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요. 그리고 이번엔 커피의 단맛이나 크리미한 질감이 아니라 그 순간 자체를 즐겼어요. 커피 그 자체보다 그 속에 담긴 의미를요. 되돌아보면 처음엔 참 우스운 일이었어요. 고작 인스턴트 커피 한 잔이었잖아요. 너무 달고 너무 인공적이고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여겼던 그 커피가요. 그런데 지금 따뜻한 맥심모카 골드 한 잔을 손에 들고 책상에 앉아있자니 문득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커피가 아니었어요. 우리 사무실은 확실히 달라졌어요. 대화가 훨씬 편해졌어요. 예전 같았으면 큰 회의를 앞두고 어딘가 묵직한 긴장감이 감돌았을 텐데 이제는 그런 분위기가 사라졌어요. 커피를 따르기만 하던 탕비실도 이제는 사람들이 모여 잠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됐어요. 그냥 지나치던 동료들도 이제는 잠깐씩 머물러 커피를 함께 마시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고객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전엔 한국 고객들이 조금 조심스러워 보이기도 했고 거리감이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먼저 미소를 지으며 인사해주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회의 전에 커피 한 잔을 건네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고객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준 거였어요. 우린 서로 말로 설명할 필요도 없었어요. 그냥 커피 한 잔이 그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었어요. 어느 오후, 제가 커피 머신 앞에서 커피를 타고 있는데 소영 씨가 다가왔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맥심모카 골드 봉지를 뜯고 뜨거운 물을 붓고 천천히 저었어요. 소영 씨는 한동안 그 모습을 지켜보더니 장난스러운 말 대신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많이 변하셨네요. 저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러게요. 저도 참 많이 변했어요. 소영 씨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탕비실 테이블에 기대며 말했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정말 낯설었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방식도 일하는 방식도 모든 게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커피, 그녀가 컵을 살짝 들어올리며 웃었어요. 이게 저를 조금은 편하게 해줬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는 이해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커피가 그냥 맛과 기술의 문제라고만 생각했어요. 좋은 원두, 완벽한 추출법, 적절한 온도. 하지만 지금은 알 것 같아요. 커피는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마시느냐가 더 중요한 거였네요. 소영 씨는 싱긋 웃으며 말했어요. 이제 진짜 맥심마니아 같으신데요? 우린 함께 웃었어요. 그리고 저는 잠시 모든 걸 잊고 그 순간을 온전히 즐겼어요.
커피의 달콤함, 따뜻함. 그리고 그것이 가져다준 변화, 연결, 이해. 또 한 모금 마시며 생각했어요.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인스턴트 커피 한 잔이 제 시각을 이렇게까지 바꿔놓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컵을 조용히 내려놓으며 미소 지었어요. 이번에는 진짜로 그 맛을 음미했어요.
다른 나라에서 누군가의 생각을 바꾸는 건 쉽지 않죠. 그 어려운 걸 한국의 커피가 해내다니 정말 기쁘네요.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을지 궁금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